난세지 영웅, 난세에 나타난 영웅은 결국 우리 국민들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밤 국회가 봉쇄되었습니다. 저와 이준석 대표가 국회에 도착했을 때 저희 앞에는 다섯 겹의 경찰들이 있었습니다. 모든 출입구는 전면 차단되었고 접근 가능한 담장과 울타리까지 모두 통제되었습니다. 월담 시도조차 허용되지 않은 두터운 계엄 경찰의 벽 앞에 절망하며 분노하고 있던 그때 저희에게 가장 큰 힘은 우리의 뒤에서 한 목소리로 외쳐주신 국민 여러분들이셨습니다. 의사당으로 내달리면서 뒤를 몇 번인가 돌아봤던 것 같습니다. 나를 지켜주신 국민들이시다. 이 나라의 민주주의가 저분들의 손에 있다. 그리고 혹시 모를 재계엄에 대비하느라 새벽까지 본회의장에서 대기하면서 저는 다짐하고 또 다짐했습니다. 우리는 이곳을 지키고 헌법과 자유를 지켜 국민들께 보답해야 한다. 국민 여러분, 올겨울의 대한민국은 새로운 민주주의를 온 세계에 선포합니다. 계엄이 내려지고 헌정이 유린되어도 국가가 혼란에 빠지지 않고 여전히 이 나라가 안전한 것은 모두 국민 여러분들의 시민의식 덕분입니다. 탄핵을 외치면서도 더 나은 미래를 꿈꾸며 희망을 잃지 않을 수 있는 것은 광장을 가득 메운 응원봉으로 대한민국을 영어, 여전히 응원해주시는 국민 여러분의 진취적인 열정 덕분입니다. 이 겨울을 함께 기억합시다. 그 누가 우리의 자유를 억압할지라도 우리의 노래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은 개혁신당만을 바라지 않겠습니다. 국민들이 지켜주신 국회, 이제는 국회가 여러분들을 지켜드릴 차례입니다. 여야가 부디 화합하여 자유와 정의를 향해 함께 나아갈 국회를 기대하며 부끄럽지 않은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대한민국, 여러분이 바로 대한민국의 영웅입니다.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